오늘 좋아해서 왔어.
아, 나 우리 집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한번 합시다. 파이팅 한번 합시다.
어, 그래요.
네. 하나, 둘, 셋.
그래.
라인, 라인 좀만, 라인 좀만.
어?
어.
에, 효수 형인데 뭘 너가 들어가.
오, 됐다.
아래만이다.
형우 형 왼쪽 한 명, 왼쪽 한 명. 어.
아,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어.
끝까지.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 나이 나이.
아니, 근데 그 내 쪽에 조금 존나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아, 맞아.
존나 아니, 그 막 몸싸움 정면 하는 거잖아.
형이 너무
나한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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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공 보면서 내려가.
대응 안 하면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대선아, 대선아. 줄 데 없으면 멀리 창의 쪽으로.
볼 봐, 볼 봐.
말 안 지만 화. 지 혼자 지 혼자 루즈 템포 하는 거야.
재호 뒤에 한 명, 재호 뒤에 한 명.
주고 주고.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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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막혔다 이거.
아, 짧았다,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컷.
바로 바로.
진짜 빠르다.
중고 신는 거 아니야?
좋네.
야, 나랑 같은 곳이야.
아, 그래?
근데 달리기가 좋긴 해.
확실히 확실히 이해했어. 확실히 이해했어.
자기를 깎아내리면서
그래 그래 그래. 난 재호 재호가 잘 되길 바래.
야, 성아 패스로 해.
오. 야, 미쳤다.
주심이 아니래.
이게 왜 파울이야?
아니 아니야. 주심이 보고 주심이 보고 주심이 아니야.
주심은 어쩔 수 없어.
아, 주심이 아니면 아닌 거야.
좀 깊긴 했어. 약간 좀
그냥 이렇게 가야지.
미끄러워서 그래?
됐다.
바로 바로.
슛! 제트디!
아, 까비.
가운데 끌고 와 끌고 와. 가운데 재현아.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태훈이 형. 계속 못 풀고 있어.
어, 어.
무조건 들어갈 거야.
어. 멀리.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재현 들어와서 숨 쉬고.
누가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야, 누가 들어가? 잠깐만.
심판님! 심판님!
야, 침대 침대. 아이고.
야, 동규야.
형은 아껴. 형은 아껴, 형은 아껴.
안에 없다고?
빨리 빨리. 아니 일단 내가 들어. 나 준비됐어.
나랑 놀고 싶다. 나고 안 되겠지. 좋았어.
해라 해라 해라.
뛴다. 쟤 혼자 해야 돼. 쟤 혼자 해. 쟤 혼자 해. 혼자 해. 혼자요.
동기야 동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나이스 나이스.
형, 그냥 거기서.
공 공. 공 없어 없어 여기 없어.
어디 갔어? 아까 아까 넘어간 거 안 좋았어.
아, 잘했다.
태훈이 형, 태훈이 형, 좀 뛸까?
좀 뛰자.
어.
연습 해야지.
어떤 얘기를 하든 다 너의 장점을 아니 다른 사람 얘기하고 있는데 본인 얘기.
아니야, 아니 원래 원래 이거 이거 이거
아까도 이상한 얘기야.
아니다 오해하네.
뒤에 있냐?
내 생각에 이거 이제 마크 세 개, 아니, 아니, 원래 원래 여기 번호잖아. 등번호 이거 맨. 아니 최이준현이 개 잘함. 좋다.
됐다.
와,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오케이.
그래. 그래, 이렇게 하라고.
준이는 한 번, 준이가 한 번씩 아니다.
노리 형 나이스 노리 형.
그래, 이렇게 하라고.
거시기랑 조만간 교체해야겠다 이제.
야, 준이, 준이가 한 골 치면 너
풀 쏜데?
한방 할래.
나 완전히
나는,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어.
오 분이야, 오 분.
아니 좀, 좀 이따가 들어가자. 그래.
응, 응.
이제 분위기 분위기 좋은데 천천히니까 십 분 남았어 이십 분.
맞아, 맞아. 이 말이 맞아.
우리 분장 말 들어야겠다.
응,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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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거역한 적이 없어.
난 다 이유가 있어 이유가.
거역하지 않아. 나는.
진짜 강해요.
아, 오 분 있다가 이제 슬 가야겠다.
아.
올라가긴 하겠다 이제.
효수 형은 눈
노려 봐야지. 바로 바로.
됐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천천히 해.
성우 재현도
야 저기 뛰어. 아 존나 잘하네 와.
그치. 성화가 미쳤다.
야, 저기 돌면서 잘 잡기가 어려운데.
제가 선수니까 저게 와. 야, 열로 벌려, 열로 벌려.
야 이런 이런 거 너무.
아이고.
오.
와, 와, 오케이.
와. 야, 재우 개빠르다.
치트야, 치트 그냥.
예?
뭐라고? 예.
얘 뭐라고요? 에이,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
이일학번 이원석 학원 뭐라고?
무슨 보이 무슨 보이?
무슨
<laughs> 무슨 뭐해?
뭐 황재균 뭐?
Y가 빠진 거 Y가 빠진 거 같은데?
그건 멋진이고.
어. 아, 살짝
원서가 두산 개 못하던데?
아,
헤헤
어.
은성이 말 안 돼.
헤헤.
너 이겼잖아.
어, 나도 이겼지만 내 이고 두 번째 팀이 졌잖아.
아 근데 자고 일어나면 구등이고.
두산 진짜 못할 거라고 산책 한 바퀴 하고 그냥 패스하는데.
아 그렇구나. 언제 두 번째 팀 됐다고. 야구에 그런 게 어딨어.
이것도 맞지.
아이고.
어.
어?
에, 바, 바, 바.
회전하면 안 돼. 오.
어.
에이.
어떤 팀?
피케 아니에요?
피케야.
어, 아닌가?
아니야.
아, 다행이다.
바깥이야.
존나 바로 앞.
쓰러진 데가 바깥인데.
진짜 바로 앞이다.
어.
아, 반응 보니까 피케 아닌데.
음, 저 쓰러진 데가 바깥. 피케면 아, 파울은 맞아.
파울인 것 같긴 했어. 그냥 뭐.
들어갈라나? 와, 바로 앞이다.
될 뻔했네 이거.
좋아, 바로.
어? 피케인데? 피케. 어쩔 수 없지 뭐.
이지훈 화이팅!
아, 아, 존나 불안한데.
막으면 돼? 막으면 그만이야. 막으면 돼.
이미 막았다!
근데 못 넣을 것 같아. 그냥.
막으면 하지 말라 했잖아.
오른쪽!
아까 나올 것 같아.
왼쪽!
둘, 오른쪽!
이러면 이제 오늘 상대방 색깔이 간 다음에
와! 아, 왜냐면 그 폴이 너무 죽었어 이게 이미.
왜냐면 내가 오른쪽 왼쪽 했으니까 거기 보이는 거지. 어?
근데 원래 이런 건 딱 뚝심 있게 차야 돼.
아니, 그냥 그냥 이거 에리어야 돼.
재호야 자꾸 해! 해! 해!
주영이 형 너무 올라왔어. 너무 올라왔어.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얘 더 파이팅 있게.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사람 보고.
몇 분이야? 선민아 몇 분이야?
사십이 분. 십팔 분 남았어.
아니 아니.
칠 분 삼십 초.
칠 분 삼십 초.
남아야 쪽팔리면 세큐디 알지?
슬슬 가, 슬슬. 빨리 들어가자. 바로 삼 분 뒤에.
내가 들어갔는데.
아, 태웅이 형, 태웅이 형, 어? 태웅이 형 좀 있다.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이제?
어, 괜찮아.
동현이, 동현이 상태 안 좋아.
아니, 안 들어갔네. 조용히
야, 동규야 넌 괜찮지? 체력. 어. 오케이.
동규 형.
야, 동현아! 체력 어때? 괜찮아?
나 못 들어가겠네. 아유.
아니 이게 여기
그냥 뭐 그냥 보고 있어야겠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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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괜찮아, 동현아 끝까지.
나가 오케이.
와. 와.
불바 아니야?
톡톡 소리 나네.
오케이 오케이.
마이가
어.
아왜왜왜 내거 태클했죠? 아 줬어? 아까 내거 태클했죠.
근데 그걸 해야 어,
벌려 벌려 벌려. 발 찼어 내가?
바로 바로 이렇게 하네.
아 뭐야?
진짜 해도 돼.
아 이렇게 냅둬야지.
뭘 그만해. 그리고 언제 언제 안 했다고 나는.
내가 일단 멋있게 그냥 박태하고 그냥 어? 미드 잘 쳤잖아. 나 오늘 저녁 안 먹었어. 아 그냥 오늘 뛰기가 너무 힘드네. 나 근데 왜 지금 후반인데 이렇게 많이 뛰는 거 있어? 아니 나 지난
직장인의 삶 힘들다.
하루 씻고 자야 되겠다.
좋은 거지.
좋은 거긴 하지 사실. 감사한 일이고. 좋 좋다. 좋지.
삼 주나 기다려야 돼?
그거 한 십 일? 작년 십삼 일 있었대.
원래 얘네 다
됐다.
안정적이야. 솔직히.
골이다.
얘 불안한데 그래. 바로 바로
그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깨끗하게 해야 돼.
오, 오, 오. 조용, 조용. 우리 핸들이, 우리 핸들이.
에이, 제가 핸들, 제가 핸들.
어, 농구야, 농구, 농구했어.
뭐하냐 이거.
방금 거의 똥크였어 방금.
맞았잖아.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아, 저, 아, 형들이
이대 이대
애들이 압박 세게 가가지고.
동훈아 착하대. 동훈이 착해. 나 됐어.
짰어. 야, 나쁘지 않았거든.
김철 친해졌대.
아니, 약간 이준이 형. 이준이 형가 그 막 압박을 하다가 압박하니까 잘못 차가지고.
야, 천- 천천히 해, 천천히. 그렇지. 야, 씨.
강성화야?
근데 이거 딱.
야, 씨.
이거 지인인데?
동규 쪽, 동규 쪽.
안 줘. 아니, 나 안 줘.
동규 쪽 존나 비었는데.
아니 아니 지금 우리 우리 하는 것도 괜찮아.
어, 됐다. 바로
바로 바로. 제트디. 좋다, 좋다, 죽여, 죽여.
아, 까비.
일반인 지금 교체할까?
제트디.
에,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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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동현, 동현 놀이. 네, 나 동현 놀이 아웃.
나 들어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형, 헤딩, 헤딩 지금 지금 일부러, 일부러.
야, 동재야 오른쪽.
우리 찬스끼리 또 좀 뛰어야 되는데.
아, 형.
노래 노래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응,
아, 세레모니해, 세레모니.
됐어, 됐어.
아.
나 아낌없이 줄 나온 것 같은데.
근데 형이 하기에 뭐 애매하게 했어. 형 진짜 하긴. 뭐? 왔다.
빨리. 슛! 슛! 슛!
내 거다 이거 내 거다 이거. 어, 나갔어.
어, 이거 혹시 우리 거야?
어, 다 우리 거야. 다 우리 거야. 맛있게
너무 많이 해서 체력
너무 안 나와도 형, 내 거. 오케이. 마.
아. 난 자꾸 골이 안 들어가네. 참.
뒤에가
오, calm down, calm down. 오, 이거 지금 오. 호수 흥분했어. 아니 방금 들어갔는데 왜?
내가 맨날 이러잖아.
살쪄가지고.
저 새끼 어디야 근데 제발.
창이 뭔지 알 거임.
아, 나 너무 더워 진짜. 아.
뛰기 힘들다는 거 알 거임.
진려 그 컨셉이 적당히 해.
호수. 아.
아,
아이고. 호수.
너 안 맞아?
어.
어.
나만 진짜 그냥 쓰면 안 돼.
아 창이야. 키 크면 옆에 딸려야 돼. 인정이지. 아이 그 야야야야. 야, 너 들어가 준비해라. 누가 준비해? 준비됐는데. 어. 미드 라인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유 나이스 나이스.
태현이 형 good.
호수.
오! 빨리 슛! 아우.
방금 머리.
성호야 때려보자. 슛!
땀이 너무 많이 나.
지용아, 형원아, 괜찮아?
아.
어, 괜찮아?
나 땀 존나 많을걸?
오케이. 지용이는?
천천히 천천히. 땀 존나 나. 왜?
아니 조그맣게 얘기했는데.
뭐라 얘기했는데?
조그맣게 얘기했는데.
그래?
어, 하얀 남자, 하얀 남자.
아니 노리 오빠
안 내려도 돼, 안 내려도 돼.
너무 닮은 거야 웃을 때.
맞다.
옆에 한 명.
야 너가 해, 너가 해. 내려가. 맞다.
아, 나이스.
아쉽다.
고인장이랑 사이야.
백헤딩 만들고 있어.
아니 진짜 진짜 닮아 지금 웃는 게 진짜
코너에서 코너킥 머리로 한 번 넣고.
그
근데 그거 반전. 아니 레프트 때도 넣었다. 근데 그거 그냥 그 그거 아니야?
아, 완전 완전.
헤딩 헤딩.
얼굴 먼저.
흔들려 맞아가지고
몇 분 남았어 근데?
지금 십오 분이에요. 십 분 남았 십 분. 자, 플라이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
동현 빨리.
어, 나이스.
아니 방금은 약간 좀
올라와 올라와 태훈이 올라 태훈이 올라.
성아 아 까비야.
때 많다.
Good. 여유 여유 여유.
야, 한 번.
아, 볼이 볼이 좀 미끄럽긴 하네. 어, 어, 주영이 형, 주영이 형 개 잘해주네.
포스 좋은데? 파울. 근데 내가 우리 팀 지금 고질적인 문제를 알아.
옆에 한 명.
패스를 하는데 존나 오래 걸려. 패스를 한 번 하는데 공 잡고 삼 초가 걸려. 쿨타임에서 쿨타임. 어.
경우야!
너무
경우야 올라가 그냥! 체력 있으면!
태훈이 형 옆에 한 명.
어떻게 할 건데?
태훈이 옆에 한 명.
어.
오, 나이스.
야 창이야 나이스! 좋아 좋아. 지훈이 오늘 이대요.
동현아.
우리 거야.
어, 우리 거야.
지훈아 간다 사람 사람 간다.
나, 나? 태훈이 형 언제 들어와?
사실 성환이 커버가 돼가지고.
아, 그래?
십 분 남았네.
저, 저 마스라노 보임?
아 진짜 오늘은 마스터.
시즌이 근데 원래 잘해.
그러니까.
아 진짜 마스터라노야.
진짜 마스테라노야.
진짜로. 수미도 되고.
진짜 진짜 마스테라노.
보통 큰 게 아니야 저거. 보통이 아니야.
전봇대 한, 전봇대 한 명이. 어야, 어야 민재야, 민재야.
근데 괜찮아, 완전히 못 껴도 돼.
안정적이야.
아이고.
저 정도 원래 내
이거 이거 대표하고 축구 열심히.
근데 남아도 지금 안 되는 것 같아. 약간 어쩔 수 없이. 경기 시간이 너무 길다.
왜 왜? 힘들어? 한 번만 한 번만 더 뛰고 바꿔. 어? 성원이 바꿔 성원이. 뭐야? 어? 나 톱이야?
지금 이 대 영인가? 야 수고했어. 힘들지?
아니 아니.
그럼 성원이가 나가야 되는데?
아니야 근데 그거
성원이 아까 X잖아.
프리시키도 힘들어요. 보면은
나오겠다.
박제야.
아, 그 박제해야지.
아, 존나 막 존칭략 하고 싶은 말을 하지.
아, 내가
왜 그렇게 꼭 얘기를 안 해도 그렇게 한다니까?
아니 내가 내가 주장 마지막 마지막에 주장으로서 마지막 경기니까 내가
아 왜 우리 팀을 넌맥해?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good.
아 근데 이거 태훈이 형이 바꿔 너가 됐어. 근데 너가 내야 돼요. 태훈이 오 오는 순간. 맞아.
정우야 바깥쪽으로. 정환이 형 정환이 형 정환이 형 봐야 돼. 정환이 보고 정환이 좀 앞으로 앞으로.
말을 해 말을.
어 됐다. 이러, 이러면 다시 정환이 좁히고. Good.
좋아 좋아.
이거보다 적게 나. 이거보다 적게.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교체할 교체할 위치에 있으니까 보수적이기 때문에 괜찮아.
롱킥 카메라맨 근데 플러에는 좀 더 땅볼도 잘 돌려가지고 먹기 어렵던 것 같아.
내에서 먹히면은
제 이름이
약간 그 기가 막혀. 양쪽 서로 풀백이랑
내가 나였으면 잡았다.
미드필드 머렸으니까.
와 좋다.
저렇게 저렇게 저거 안타발
아니 지금 저 저
그 게임에 약간
안 풀, 안 풀려가지고.
대화 대화 얘기해야 돼 얘기.
아, 가야지.
어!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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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 아니야 없어 아니야.
아, 우리 우리
상대편 바꿔갔잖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홍수!
홍수! 홍수!
아니 움직임 너무 순한데?
아 이거 이거 방금 이거 홍수 햄버거 햄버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맞아, 그 내가 아니야.
패티 무빙 에반 뒤고.
지금 장현실 가가지고
오 분 났으면 그치 안 해야겠다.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아, 오 분 뛰는 거다.
오 분.
그래. 어.
헤이!
어. 어.
또 슛때리다. 아니네.
어, 때리. 오, 좋은데?
좋은데? 아, 흘리지. 오, 오, 슛 뭐야, 뭐야?
크로스.
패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크로스가 좋다.
방금 좋았었는데.
정아 힘들어?
어, 전기야 전기. 전기?
전개 전개.
전개. 몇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오 분, 사 분 남았어.
예?
아 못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뛰어가 그러면.
미트.
어, 미트, 미트는 어, 좋은데?
아, 아니, 아, 좋지.
내가 나
이렇게 어, 칠점 와우. 진짜 맛있잖아요.
우리 올라가나 그러면?
우리? 그 르포드 A가 B한테 져주지 않으면 말 안 되잖아.
져주면
승이 형 슛 가지고.
지면 말 존나 나올 것 같아. 누가 봐도
내가 뛰잖아. 나는 그 자리에 선수들 보면 실수 안 때리니까.
안 하지 않을까? 걔네들 경기 하려나? 레전드 친선 느낌으로 하려나?
자체적으로 하는데 자체적으로.
선우 괜찮아? 팔 안 아파?
한 번도 없이.
아 괜찮아요.
원래 그렇게 하기로 했대. 그러니까 같은 동아리끼리 하면은 다들 심판하는 거 싫어하니까 새벽에. 그냥 올라와! 어,
한 번에! 그렇지!
이현도 멋이.
와! 재호 첫골 지렸다 진짜. 아 재호 역시 과감해.
야 근데 잘 쳤다.
아 이제 재호 화 풀리겠다.
아.
예.
살짝
살짝 원래 화 화 났다가
야 이제 살짝 살짝 시대야 이제. 이제 에이아이 제어로 간다. 에이아이 제어.
근데 근데 막상 막상 바로 풀리기 뻘쭘하니까 살짝 화나 있는 살짝 지금.
좋네.
아, 나 진짜 습한 게 제일 싫어 진짜.
이게 너무 빨리 지더라.
오, 아, 살아있지. 오. 어, 신발, 어, 신발 풀린다.
야, 야 사과해 사과해. 그래? 그래? 욕 여기 갔다고?
어, 아픈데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사과해야지.
아니 임마 나 나이가 어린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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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딱 쌉딱 나오나?
공기야, 공기야, 가서 물어봐.
뭔데? 스위 스위 남들 두 명.
진짜 왜 이렇게 스윗하냐 지금 말투가.
괜찮아. 최기준 형이 존나
스윙 마스터.
너무
이제 앞에 서 있는 여기.
존나 몰라.
왜 왜 왜 여기까지 왔는데?
존나 입 바꾼
제이비 카트 존나 못하네.
야.
이거 약간 그거임. 정선에서 술 못 먹는다.
약간 민근이 없으면 민근 이준 해야 될까?
현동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아, 밀어낼 정도야?
어. 왜냐면 어차피 민근이 형이 높이 있으니까.
진짜 약간 정신에 문제 있는 것 같아. 진짜.
민근이 약간 볼을 막 이렇게 이쁘게 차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이준이 형이 딱 그렇게 하라고.
너무
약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그런 말을 하고 싶어.
아 어디 어디가 모자라 보여?
태훈이 형 벌려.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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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야 돼, 뭔가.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이지 이지 이지훈은 오늘 샤워 안 해도 돼.
아, 근데 약간 방금 불안하게 몸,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저렇게 아니라면 안 된다고.
야.
어우, 어디? 최진이 형 미쳤다니까?
최우진 최진이 형 말 안 돼 진짜 오늘. 나 나 진짜 나 너무 좋아.
최진이 형 오늘 엠오에스다.
어, 오늘 뽀뽀 한번 해줘야겠다.
오늘 오늘 재호 말고 최우진 형이 최우진 형 십 점 영.
형 형 술 먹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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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골 더 넣으면 십 점 영이다.
달려 달려 달려.
여기서 뺏기면 뺏기면 육 점 칠.
존나 가혹하네 한 골 넣는데.
그니까 그러게.
뺏겼다.
육 점 칠, 육 점 칠.
십 점에서 육 점 칠.
육 점 칠은 벤치에서 바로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
육 점 칠 주황색이야.
아니 흥민이 형 무슨
성원아, 성원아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어, 안 있어.
오늘 최이준 형한테는 술 대신 내 입술을 줘야겠다.
좋은데? 같이 샤워해.
아. 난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나 못 공격 시킨 대로 한 정도.
막공이야 막공.
뭐 찍어
원래
준이 골 넣었으면 좋겠어. 너
다음 경기 좀 짜릿한 아, 이거 형수 하고 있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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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막공일 것 같은데. 그치.
가자.